스탠바이미로 새로운 영상 경험을 시작하세요. LG전자 QHD 스탠바이미 2 LED TV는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간편한 설치와 이동이 가능해 집안 곳곳에서 활용하기 딱 좋습니다. 선명한 QHD 해상도와 풍부한 색감이 생생한 영상 감상을 가능하게 하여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마다 마치 극장에 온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. 또한 다양한 콘텐츠와의 호환성도 뛰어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스탠바이미로 나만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